일단은 제가 있으면 안 돼. 얘는 이쪽 끌어서 저쪽에다 옮겨놓고. 오케이. 아, 혹시 야, 야야, 일로 와봐. 어딨냐? 오, 어, 그거! 아까 파란색 안 하고 지금 쓰냐? 존나 멋있긴 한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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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너 일로 와서 그거 써. 자, 우리 구르기 해주면 봐주나요? 구르기. 점프 공격. 어, 점공. 아, 씨발, 너 한 대 맞아봐.
위치가 영 안 좋았네.
대기랄. 아, 제 범위 공격으로 주변을 싹 쓸 수 있으면 좋겠는데 그건 안 될 것 같고. 일단 썰 수 있는 까지 썰어봐. 맞다. 왠지 맞을 것 같은 기분이 세게 드는 거 있지? 제대로 안 맞냐? 어... 어, 잘, 잘못했습니다.
와, 보스는 별게 아닌데 가는 길이 진짜 개 지옥길인데? 개 가시밭길이잖아 이거. 일단은 쟤를 최대한 이용하자. 자, 열어. 좋아! 좋아! 니들끼리 싸워! 오! 개꿀! 이거 원했어! 지들끼리 갑자기 안 싸우는데? 어, 뭐야? 아! 아, 씨. 잘 풀리나 싶더라니. 언제 올라왔어? 아, 나. 아... 왜 벌써 올라와? 어. 죽었다! 와! 어, 어! 뛰어야겠는데? 잡을 수 있나? 잡을 게 아니구나. 아니, 씨발! 기사님 왜 거기 계세요? 어? 뭐 보석성이 저기 있는데? 뭐냐, 뭐냐? 앞에 안 보이잖아. 와. 우와! 죽어야 할 운명이었던 거야. 죽어서 초기화해놓고. 와, 극혐이다 진짜. 와. 응? 아, 그래도 통과했어. 됐어. 나 고민 안 해도 돼. 왜 바뀐 거 아니야? 원래 너였냐? 아!
우와! 타이밍! 빠르게 sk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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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 맞나? 뭔 소리지? 빠르게 스킵! 아, 한 놈 더 있구나! 아! 아. 뭐야, 저 새끼는. 아. 아. 아, 지친다. 잠깐만. 물 한 모금만. 아, 아, 아우. 아, 눈물 나네. 지금. 아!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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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저 소리였구나. 아, 어, 나와, 나와! 뭔 무적? 아, 타이밍 진짜 정확하게 휘두르는구나, 아주. 가자. 우와! 어? 아, 잠깐만. 잠깐만요. 우리, 어? 아, 나한테 왜 그래? 저 뭔데 저거? 방금 무명왕이랑 똑같은 공격이었는데? 글로 가지 말라고? 아, 아씨, 빠른 거 봐.
자, 뒤에 파리 새끼. 소리가 아주 극혐이죠? 어세이! 자, 그리고 우리 검, 어, 뭐야? 어? 어? 잠깐! 저, 저, 저 새끼! 어? 아까, 뭐야? 아까 그거, 기, 이런, <laughs> 지나가요! 형님, 나 지나가요! 와! 저것도 뭐하는 새끼야? 어! 에스트! 어! 아! 야. 방금 거기 설리번 있었어. 설리번? 다시? <laughs> 무병원? 길이 저기가 아닌가? 아, 너 일로 와봐. 너 정도 내가 잡지. 뒤에 있는 놈 방해 안 하면. 저 오네? 점프해봐. 뭘 개워내고 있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저 새끼 여기까지 올 거란 생각 안 했어. 그나마 여기는 큰 놈들이 없어가지고 스킵이 되는데, 쟤 왜 데미지 받고 있냐? 여기 말고 길이 없나? 여기 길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내가? 오케이. 깔짝깔짝. 넌 뭐야? 아, 파리 새끼가 여기도 한 마리 있나? 여기 내려가야 되는구나? 아니야? 나 여기 길 기억 안 나. 위대하신 엘드리치 님께서 왜 여기 한 놈이 더 계세요, 이 개새끼야! 하... 넌 뭐야? 쟤 짭이야, 넌, 너가 짭이야. 쟤가 짭이야, 너가 짭이야! 아니, 아니, 씨. 아니, 보스가 적당히 보스여야지. 아니, 뭐, 뭔 개소리. 아, 나, 깨, 나도 잘 모르겠다.
아니, 아, 좀 보스가 보스같이 있어야지 미친놈들아. 아, 됐고. 음. 아, 맞냐? 아! 되셨네 이분. 자자자. 아까 그래도 멀리 공략했던 거, 거기서 그냥 나무불알 깨는 걸로 가자. 나무불알 솔직히 원트면 될 것 같거든? 아, 근데 잠깐만. 딴 놈으로 바뀌었을 가능성이 있는데? 충분히 있는데. 일단 이쪽이 맞아. 지금 내가 가는 거는 이쪽이 맞고, 문제는 아! 어! 어! 왜 벌써 날아오신대? 아! 너 따위에 시간 지체할 순 없단 말. 어? 하나가 아니었구나. 오케이. 어! 오! 오! 에스. 아, 아, 스트레스 받아. 아. 아니, 우리 그, 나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난관에 본, 봉착하게 될 거라고. 아, 나 지금 보스 몇 마리 만났냐? 나중에 오늘 끝나자마자 한번 세봐야겠다. 솔직히 이런 쫄못들 많이 나오는 거 괜찮아. 아씨, 이걸 두 대나 맞네? 쫄못 좀 이상하게 나오는 거야. 어, 이해할 수 있어. 이해할 수 있는 선이야. 그치?
아씨, 세 개 쓰는 거 아니었는데? 쫄몹이야 물론 많을 수 있지. 근데 보스가 저 따위로 많아버리면 게임이 밸런스가 맞냐고요. 어, 뛰어야 된다 이거. 고맙게서 노하셨다. 이번에 없어. 좋아. 아, 아 맞아 이거. 아 근데 그 원래 죽여가 터뜨린 거 아니잖아. 아, 덱은 왜 안 오시고. 여기 일단 열자. 저쪽 바로 가는 것보다 이거 열고. 여는 거 맞냐 이거? 아, 파리 새끼 저리가. 소리 극, 극혐 아주. 못 여는 거였네? 반대쪽에서 여는 건가 봐. 쇼컷이지 그러면 반대쪽에서 여는. 자, 이거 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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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카 어서오세요. 오랜만. 아, 저, 지금 지옥을 보고 있는데. 아, 머리 아파. 아니, 보스가 몇 놈이야? 어? 어, 아! 입대하셨었지? 자, 이거 빨리 스킵하고. 뭐야, 지금 그러면은 부대 아닌가? 아, 북한이 보인다고? 뭐야, 최전방이야? 이야, 저도 지금 최전방에 있어요, 여기. 어! 와, 연평도? 아니, 뭐, 뭐, 뭘, 뭐, 뭔 생각으로 거길 자원을 해서. 야, 나중에 방송하면 썰풀거리 많겠네. <laughs> 내가 군대 있으면서 약간 후회하는 것도 하나 그거야. 피엑스 하면서 썰풀거리가 너무 적어. 아, 물론 그래도 군생활인지라 썰풀거리가 넘쳐나게 한다마는.
<laughs> 진짜 많을 것 같은데. 야, 연평도? 야, 훌륭한 타이틀인데 아주? 뛰자. 자, 우리 무명왕께서는 아직 안 노하셨고. 오케이, 이건 피하고. 자, 어, 어, 어. 해군인데 해병대를 올 수가 있어? 그것은 처음 알았고요. 아이, 뭐 여기도 길이 있어? 아, 의무병. 아, 의무병이셔? 의무병, 오! 전혀 생각지도 못한 병과야. 최전방에 막, 뭐, 해, 해병대 얘기를 하길래 뭔가 이렇게 싶었는데 병과가 의무일 줄은 정말 갑자기 의, 의외인데? 그치, 어, 간호학과 나왔으니까. 맞아, 의무병 같은 것들은 딱 그거잖아, 무조건. 그쵸, 관련 학과 있거나 해야지만 갈 수 있는 거. 아, 군대 있을 때 의무병 그렇게 부러웠는데 매일 꿀 빠는 것 같았거든. 오, 쉣! 어? 야, 저분 뒤지셨다. 아! 꽁팔만이다. 꽁팔, 꽁팔만. 어, 뛰어라, 뛰어라, 뛰어라! 어! 중국어학과? 중국어학과는 왜? 어? 너 정도는, 어? 안녕하시오.
Hmm. Hmm. Oh, pardon.
어.
I to be odd. Have you ever walked near? Well.
아, 오케이. 자, 그 아이템. 오케이. 잠깐, 이거가 아니라 위로 올라가야 되지 않았나?
일단 뭐 내려온 김에 어디 체포 하나 찍고 싶은데? 뭐지? 나 기억 안 나는데 여기? 이거 아닌데? 어, 너야? 아프다. 아, 봉사 시간만 있으면 운명 될 수 있다고? 아, 처음 알았다. 자, 일단 여기는 어떻게든 공략이 대충 됐어. <clears throat> 아! 안 됐어! 미안해요. 우와! 아! 너 왜 점프 안 해, 이 새끼야. 아! 난 미치겠다, 아주. 나 왠지 지금 공부할 때보다 더 힘든 기분이야. 어, 지금 저거, 저거 할 때. 여기서 그냥 피 깎여도 상관없으니까 가서 무시하고 뛰어. 세키로? 아, 난 세키로보다 엘든링이 더 기대가 되던데? 아직 안 나와서 그렇지. 아, 잠깐, 내 십삼만 쏘을 걸. 오! 아, 다 꺼져, 다 꺼져, 다 꺼져.
오, 씨발, 머리 위에 뭐 지나갔어, 미친. 아, 아. 어, 지금 나, 나 벗어나고 싶어. 벗어나게 해줘. 세키로가, 아, 진짜? 제일 쉽다고 그게? 에이, 거짓말. 아, 장비빨 안 받으니 할만한가? 존나 세, 미친 괴물 새끼. 오케이. 무명하게서 안 오셨다. 잠깐, 이거 나 방금 그 약간 본능적으로 길 찾았어. 여긴 아닌 것 같아. 왜 점프를 안 해? 하... 아, 스태미, 어, 하긴 스텝 없으면은 쉬, 상대적으로 쉽긴 하겠다. 거기를 <clears throat> 세키로? 글쎄, 그 패링이 제일 안 돼요, 저는. 저 다크소울에서 패링 성공한 적이 한 세 번 있을까 말까예요. 발광한다. 컷. 너는 안 잡아. 안 해, 안 해. 패링, 아, 그래? 그래? 이거 왜 이렇게 피가 많이 깎이냐, 이번엔?
아, 저리 꺼져. 오지마. 왜 이렇게 쫓아와 얘네들. 왜 이래 이거. 고마워. 아, 아.